안녕하세요 니르쌤들. 오늘 강좌는 애플 매직 마우스를 보관할 수 있는 마우스 케이스를 제작할 거예요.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묠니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묠니르 가족들은 억수로 힘이 납니다. 그리고 가죽공예의 모든 것 레더모아 카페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 부탁드립니다. 서두가 길어졌는데 지금 바로 1강 준비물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3T 케이스 윗면 가죽 1장, 1.3T 케이스 밑면 가죽 1장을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 이번 강좌에 필요한 기초도구는 20mm 본드 스틱, 30cm 철제자, 디바이더, 4mm 그리프, 우레탄 망치, 원형 송곳, 쪽가위, 목타판, 은펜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다면 본격적인 제작에 들어갈게요. 2강에서는 마우스패드 전체 결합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윗면 가죽 위에 패턴을 올려놓고 패턴에 표시되어 있는 파란색 송곳점에 맞춰 가죽의 송곳 위치를 잡아주세요. 다음으로 송곳점부터 송곳점까지 디바이더 2.3mm 폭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그리고 밑면도 동일하게 가죽 위에 패턴을 올려놓고 패턴에 표시되어 있는 파란색 점에 맞춰 디바이더 선을 그어주세요. 디바이더 선을 다 그어줬다면 윗면과 밑면에 송곳점부터 송곳점까지 타공을 해주세요. 타공이 완료되면 가죽의 뒷면에 송곳점부터 송곳점까지 가장자리 5mm 폭으로 본딩을 해주세요. 다음으로 가죽 위에 패턴을 올려 은펜으로 중심을 표시해주고 은펜을 기준으로 윗면과 밑면의 가장자리를 맞춰 결합을 해주세요. 그리고 첫 시작과 마무리는 실을 두 번 감아 튼튼하게 고정한 뒤에 바느질을 해주고 나머지 가죽 단면에 엣지코트를 사용해 마무리해주면 magicmouse 케이스 제작은 완료가 됩니다.
이번에 제작한 magicmouse 케이스로 고가의 장비를 소중하게 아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만나요.